나는 학교 밖 청소년이다. 나의 선택에 책임을 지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살아간다. 잠깐! 여러분들도 소중하고 보호받아야 마땅한 우리나라의 청소년입니다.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건강검진 제도를 소개해드릴게요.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에게 정기적으로 무료 건강검진을 실시하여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Q&A 하나부터 10까지 다 알려드릴게요. 9세 이상 18세 이하의 학교 밖 청소년이면 누구나 3년을 주기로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 19세 학교 밖 청소년은 다른 국가건강검진과 중복되지 않는 경우에 한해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365일 연중 내내 언제든 신청하고 검진받을 수 있어요. 검진표에 기재된 가까운 검진기관을 사전 예약하고 검진표와 신분증을 지참하여 방문해주세요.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에서 신청서 양식을 다운받아 구비 서류와 함께 방문, 우편 혹은 이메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지정 검진기관을 통해 무료로 건강검진 및 확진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건강검진 후 15일 내에 등록된 주소지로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가 우편 발송됩니다. 건강검진 후 치료가 필요한 저소득층 청소년이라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상담원과 상담 후 청소년 특별지원사업을 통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들이 건강검진을 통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 건강챙김 잊지 마세요.